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캔바 기초과정은요, 캔바를 활용해서 기본적인 발표 자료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발표 자료를 만든다라고 한다면 보통 파워포인트를 활용해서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이 캔바를 활용해서도 파워포인트에서 만들던 것과 똑같은 형태의 자료를 아주 빠르게 만들 수 있게 되거든요. 어떻게 하면 캔바를 활용해서 발표 자료를 만들 수 있는지 그 기초부터 배워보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캔바 기본 화면을 띄워주시고요. 여기 있는 이 프레젠테이션 새로 만들기라고 하는 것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디자인이라고 나오죠. 이 디자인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디자인들을 찾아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발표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발표와 관련한 여러 가지 다양한 자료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료를 하나 선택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왼쪽 상단에 있는 마케팅 프로젝트 프레젠테이션이라고 되어 있는 이 자료를 한번 톡 선택해 볼게요. 이 중에서 모든 11개 페이지에 적용이라고 하는 것을 눌러서 모든 슬라이드에 한꺼번에 적용한 상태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PPT에서 만들던 것과 똑같아요. 파워포인트는 왼쪽에 있었을 뿐 이거는 하단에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뭐냐, 일단 기본적으로 텍스트를 수정하는 거겠죠. 여기 처음에 보시는 이 마케팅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내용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땡땡땡땡 프로젝트 이런 방식으로 적어볼게요. 그런데 여기에서 나는 여기 있는 이 210 밀레니얼이라고 하는 이 글꼴이 바꾸고 싶어. 다른 슬라이드에 있는 이 모든 글꼴을 한꺼번에. 그럼 어떻게 바꾸느냐? 글을 선택하시고요. 왼쪽 상단에 있는 글꼴을 선택해 주시면 여기 여러 가지 다양한 글꼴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글꼴 하나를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저는 210 네버랜드라는 글꼴로 한번 바꿔볼게요. 누르니까 바꾸는 건 바뀌는 건데 하단에 모두 변경할 거냐 라고 물어보는 거 보이시죠? 이것을 선택을 해주시기만 하면 모든 슬라이드에 있는 글꼴들이 210 네버랜드라는 글꼴로 바뀐 것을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안에 있는 내용들을 한 번씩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미 삽입되어 있는 이런 이미지들은 다른 이미지로 바꿔야 되겠죠? 어떻게 바꾸느냐? 왼쪽 상단에 요소를 선택해 볼게요. 요소를 선택하셔서 비즈니스라고 검색해 볼게요. 그리고 사진에 들어가니까 여기 있는 이 세 개의 사진을 여기에 삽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삽입하느냐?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내가 바꾸고 싶은 이미지 쪽으로 가지고 오면 바뀌게 되는 겁니다. 천천히 해볼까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하나하나, 그쵸? 여기 있는 이 나머지 이미지들도 마찬가지로 한꺼번에 빠르게 바꾸어 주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이 자료를 하나하나 수정을 해볼게요. 수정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차트 같은 것들도 나옵니다. 난 이 차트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하신다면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일단 이 차트를 그대로 삭제해 주시고요. 자, 왼쪽에 요소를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소에 들어가시면 하단에 이렇게 차트라고 있습니다. 차트 보이시죠?
이 차트 모두 보기를 선택하셔서 여기 있는 차트 중에 하나를 삽입해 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저는 막대 차트를 넣겠다. 그리고 오른쪽에 뜬 이 내용에 맞춰서 내용을 수정을 해주시는 거죠. 행렬 전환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데이터 들어가면 이렇게 데이터도 나오고요. 자, 데이터를 넣을 때 직접 내가 여기서 삽입해 주실 수도 있는데, 여기에 구글 시트라든지 그리고 기존에 만들던 엑셀 자료를 삽입해도 똑같이 차트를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두 가지를 넣을 수 있구나 라는 정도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삽입한 내용을 크기를 작게 해볼게요. 크기를 작게 하니까 저절로 삽입이 됐는데 넓이도 알아서 이렇게 넓게 할 수도 있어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편리하게 수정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자료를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발표 내용 같은 것들도 한번 입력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발표를 할 때 좀 대본이 필요하다. 왼쪽 하단에 발표자 노트라고 하는 것을 활성화해 주실 수가 있어요. 이 발표자 노트에다가 여러 가지 발표 내용을 한번 적어볼 건데, 뭐 이런 방식으로 적었다고 볼게요. 그 다음 내용, 목차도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라고 하면서 대본을 최대 5,000자까지 적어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만들었었던 이 자료를 활용해서 발표를 해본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발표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른쪽 하단에 있는 전체 화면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하는 것을 누르거나 아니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프레젠테이션을 눌러서 전체 화면 프레젠테이션을 눌러주시기만 하면 바로 발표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죠. 마우스로 또는 키보드로 넘기기만 하면은 그대로 발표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 캔바를 활용해서 발표를 할 때 쓰기 좋은 기능이 있는데, 마우스로 하단으로 조금만 이동시키면은 여기에 매직 단축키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톡 눌러주시면 여기 흐리기, 조용히, 비눗방울 등 여러 가지 다양한 효과들을 적용할 수 있다는 거 볼 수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이 키 보이시죠? B, Q, O, C, D, U, M. 자, 이걸 활용해서 프레젠테이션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C키를 한번 눌러볼게요. 어떤가요? 자, 이런 방식으로 이 효과 안에서, 이 슬라이드 안에서 여러 가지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뭐 Q. 청중들을 집중시킬 수 있게끔 해주는 아주 좋은 요소들 중에 하나죠. O키, 마이크, M. <laughs> 어떤가요? 청중들을 집중시킬 수 있게끔 하는 아주 좋은 기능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써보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대본 같은 거 있죠. 그 대본 같은 것들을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오른쪽 하단에 있는 발표자 보기 열기입니다. 이것을 선택해 주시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보시면은 첫 번째 이렇게 오른쪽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반대편 화면에는 발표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보면서 하는 거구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말고도 여기 보시면은 원격 제어 공유, 타이머 보기 등이 나오는데 저는 여기서 가장 많이 쓰는 게 타이머 보기입니다. 이 타이머 보기는 뭐냐면은 이 발표를 할 때 뭐 시간 제한이 있거나 사람들에게 몇 분 안에 뭘 해보세요 라고 할 때 그런 타이머 같은 것을 화면에다가 그대로 띄워놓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1분이라고 했다. 그러면 타이머 시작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타이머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에서 아무 소리가 안 나면 BGM 없는 카페 같은 느낌이거든요. 상단에 보면은 음악 표시가 있습니다. 음악 표시를 눌러서 5가지 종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이런 음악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둔 발표 자료를 사람들에게 공유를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통적인 방식으로는 이 자료를 파일로 저장을 해서 사람들에게 공유를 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눌러서 다운로드를 했겠죠. 그런데 이제는 다운로드를 하지 말고 링크로 사람들에게 공유를 해보자고요. 이 캔바라고 하는 서비스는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서비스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든 이 모든 자료들은 인터넷 링크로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인터넷 링크만 있으면 전 세계 어디에서나 접속을 해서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공개 보기 링크라고 하는 것을 눌러주시면 여기에서 공개 보기 링크 만들기라고 하는 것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링크 만들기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링크가 쭉 길어지죠. 이 링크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링크를 입력해서 만들면 자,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즉 누구나 내 파일에 접근해서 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단 수정도 못하고 다운로드 받지도 못해요. 발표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 자료가 어딘가에 노출되기는 하지만 다운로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보안적으로도 꽤 괜찮은 형태다라는 것을 이 링크를 통해서 보여줄 수가 있겠죠. 지금까지는 기본적인 제작 과정이었다라고 한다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은 바로 왼쪽 상단에 있는 이 디자인에 가시면 이 꼭 발표라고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내용들을 찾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만들었었던 이 자료를 제안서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 제안서와 관련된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자료들이 나타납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이걸 톡 선택하셔서 또 모든 9개 페이지에 적용 눌러주시면 그대로 적용을 해서 만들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이 제안서가 한국어로 된 거 말고 영어로 된 거 좀 더 다른 디자인을 얻고 싶다라고 한다면 제안서 오른쪽에 있는 이 옵션을 통해서 언어 선택 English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텍스트에 영어가 들어간 자료들이 나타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료를 선택해서 삽입해 줄 수도 있다는 거죠. 아, 꼭 한국어로만 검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 검색해도 옵션에서 수정을 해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으니까 발표 자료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캔바 기초과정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만드는 내용을 알려드려 봤는데요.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강의 자료라든지 그런 발표용 자료를 만들 때 꼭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기초과정 맞춰보려고 하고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